제10차 아시아태평양 침례교 대회 Stronger Together, 함께 더 강하게. 전 세계 인구의 60%인 44억 명 이상이 거주하며 지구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가진 아시아 태평양 지역. 1975년 출범한 APBF 아시아 태평양 침례교 연맹에는 지역 복음화를 위해 현재 22개국 65개 총회 4만여 침례교회가 협력하고 있습니다. 5년의 간격으로 모이는 제10차 아시아 태평양 침례교 대회가 2022년 9월 5일 월요일부터 7일 수요일까지 지구촌 교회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개최됩니다.
And fire came from heaven and consumed the fire. I mean the offering.
Our vision is Baptists Together, transforming lives in Christ across the Asia Pacific.
COVID-19 팬데믹으로 인해서 모임이 약해졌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새로운 부흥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현장에서도 함께하지만 온라인으로도 함께합니다. 하이브리드 대회를 하고 최초로 8개국 언어로 동시에 통역을 하면서 함께하는 그러한 대회가 됩니다.
이번 대회는 3일 동안 5개의 메인 강의와 15개의 주제 강의로 다양한 도전과 비전을 제시할 것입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총회는 이번 제10차 아시아태평양 침례교 한국대회를 통해 APBF의 목적인 첫째, 아시아태평양 지역 침례교인들의 교제와 협력, 예배를 증진하고, 둘째, 아시아태평양 지역 복음화를 위해 전도를 북돋우고 인도하며, 셋째, 다양한 사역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준비하도록 돕겠습니다. 아시아태평양 지역 4만여 침례교회와 함께하는 위대한 연합과 섬김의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Stronger Together, 함께 더 강하게.